<clears throat> 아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 카드 새로 발급 받아가지고 자동 결제 끊겼나 보네. 지금 다시 등록해서 결제하기는 귀찮으니까 유튜브 노래로 들을까 오늘은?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 올드한 노래만 나오는데?
와 요즘은 방송이네 크크크.
유튜브에 노래 광고 없는 노래 쳤더니 딱 이렇게 검색했거든요? 광고 없는 신나는 노래 모음. 너무 멀리까지 와버렸는데? 이건 내 세대도 아닌데? 플레이리스트요? 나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 없어서 광고 없는 걸로 들어야 돼. 그냥 이걸로 들을까? 광고 없는 플레이리스트. 아, 요새는 플레이리스트라고 쳐야 돼? 추억의 싸이월드 감성 비지엠 백곡 모음 이걸로 갈까? 아니 이거는 진짜 내 세대인데? 딱 내 세대 노랜데 이거? 어차피 근데 노래 많이 안 들으니까 노래는 저거 들으면서 가자고. 신캐나 일단 한번 해볼까?
이 돈으로 시즌팩 사고 오백 원 남겨와라.
뭔 시즌팩이요.
순서는 대가리부터 썩는 거 내가 방송을 안 키면 놈들 구독이 어떻게 될까?
아니 근데 시즌팩을 안 사니까 캐릭을 사야 되네 직접. 신캐를 해보려고 하면은 가넷부터 없네요.
조금 싸본 적 있지? 흐름을 따라
와 뭐야, 있으면은 기본 스킬들 다 초기화, 아니 강화 스킬을 그냥 쓸 수 있네? 이건 몰랐는데? 보호막 흡수량 구저 보여.
가볍게 기류를 타고
생각보다 원이 되게 작네요. 생성되는 원이.
놀아볼까?
아니 개사기인데 이거?
시원한가?
이거 접근 어떻게 해 얘한테? 범위가 피할 범위가 아닌데?
돈다고 쏘진 않아.
석궁 무수 같은 건데 석궁 무수보다 좀 더 빠른 것 같아. 선마는 뭐가 좋을라나? 원래 근본은 Q인데 Q가 생각보다 구려 보인다잉?
놀아볼까? 사건과 상생!
나 근데 저번에 패치노트를 딱 보는데 궁이 조금 따로 노는 기분이었거든요? 맞추기도 힘들어 보이고.
조금 싸본 적 있지? 문산!
근데 기본 스킬 세트이 저지력이 생각보다 꽤 있는데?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뭐냐면, 아니 궁극기 어차피 엔간한 애들 다 블링크 들 테고 블링크로 무시하면서 들어오면은 되게 붕 뜰 것 같았는데 기본 스킬 저지력이 생각보다 이게 딸깍으로 저지가 잘 되네?
자유롭게
궁극기는 맞추기 힘들어 보여. 띠아는 퍼런 걸로 속박으로 연계라도 되지. 얘는 궁극기가 맞추기 힘들어 보여. 가봅시다. 벽 넘어지나?
과정이 중요한 법이야.
해보자. 근데 요즘 신캔데 벽 못 넘으면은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일지도?
꽤 잘 만들어졌어. 지름길은 있어도 쉬운 길은 없지.
그래도 신캔데.
가볍게 성 호수로 돌아가라.
잠깐만요. 바닥 틱 때문에도 이 쿨이 줄어드네?
여긴 고기가 꽤 맑구만. 가볼까?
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이동기 스킬만 잘 맞추면 이론상 무한이네?
치! 흐름을 따라 시원한가?
아니 이거 비호감캐 같은데요? 아니 나 원래 좀 그냥 적당히 그냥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딱 근딜 패는 느낌인데 이거? 근딜 패는 깡패 느낌이 또 나는데?
한 장 걸치고 싶어지는데?
근데 한동안 안 나오긴 했어. 원래 이제 근딜이 그냥 엔간하면은 그냥 근딜 패는 캐릭터라고 봐야 되거든요?
만물엔 각자 역할이 있는 법.
근데 요새 가넷은 내가 잘 모르고 최근에 뭔가 근딜 입장에서 기분 나쁜 애가 별로 안 나오긴 했어.
새 금지 구역이 전장에서 이겼어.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.
가져가도 되나?
아니 나 쌈 좀 하고 싶은데 양이 혼자네?
나쁘지 않은데? 통학신호를 조심하는 건 너무 가볍게 가볍게
여기가 장이에요?
가볼까?
까꿍.
가볍
뭐지?
충분해. 이야기가 부족해요.
뭐가 이리 아픔? 광물 마감할까 같, 같다고? 나도 나도 막 자신은 없어.
걸치고 싶어지는데?
어. 아닌가? 이런 거 팩인가? 원래 좀 패기로 가야 되거든 이런 거는.
이건 가져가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어. 쉬어볼까?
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. 어, 이터니티 뭐 항상 찍는 건데 뭐 좀 쉬고 왔다고 못 찍겠어?
침대 맛을 한번 못 빠져나오겠단 말이지.
아니 스킬 왜 이렇게 쓰기 힘드냐?
빈틈투성이에요.
아니, 불쾌한 후딜이 있어요. 불쾌한 후딜이. 불쾌한 선딜이라 해야 되나? 어, 불쾌한 선딜이 맞는 것 같아, 후딜보다는. 아니, 가넷도 많이 하나 보네?
순풍이 불어오는군.
아니, 가넷이 은근 많이 보여.
놀라지 마시라고. 시원한가?
아니, 나 가넷 스킬을 몰라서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?
거야. 이건 물들일 것이다.
내가
와, 근데 스타일이 진짜 나랑 안 맞는다. 이거 적응하려면 좀 걸릴지도. 나 이 바닥을 바닥에 까는 그게 적응이 잘 안 돼 지금.
등장. 차.
어, 이거 요거 강화 스킬처럼 그냥 누르는데.
그렇게 좋진 않네. 흠, 꽤나 잘 나갔었던 듯한. 가볍게. 이건 어때? 놀아볼까? 폭풍처럼. 가볍게.
아니, 근데 일 대일로는 엔간하면 이길 것 같긴 하네.
간만에 다리가 아프네.
바닷바람 나쁘지 않지. 흙으로 돌아가라. 어때? 조화의 바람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섭리의 바람.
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?
놀아볼까?
아, 한 팀 더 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빼자. 혹시 밥 있니?
군것질거리는 없나? 등장. 이건 어때? 섭리의 폭풍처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시원한가?
계속 주변에 사람이 많네.
에헤이, 이렇게 잘 살아나겠지. 섭리의 바람. 섭리의 바람. 섭리의 바람. 가볍게. 폭풍처럼.
어우, 아파. 힐점.
뭉친 근육 좀 풀어야겠어. 빗나갈 리 없지. 놀아볼까?
섭리의
실컷 공격되라고.
흐름을 따라 섭리의 바람과 흐름을 따라 섭리의 바람.
근데 이거는 템 차이가 좀 많이 났다. 적팀이랑. 맞죠?
나도 알아.
유미 차이가 아니고 어 템 차이가 어 상대팀 템이 좀 좋았다. 어
좀 쉬어볼까?
안녕.
가볍게 가볼까?
널 어머니 그리고
파출소에서 작업.
저거 비싼 거라고. 근데 딜량 유의미한 상승 중이에요. 근데 나 세 판 연속 딜 일 등 아니야? 세 판 연속.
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뭔가 얘는 실전에서 쓰긴 힘들 것 같다.
시길 바랍니다.
그 내가 내 스타일은 아닌데 뭔가 근데 이대로 그만두기엔 찜찜한 거 알지?
잠시 후 실험을 재
자, 역할이 있는 법. 오, 나쁘지 않은데?
장난이야. 제키가 생각보다 세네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쇼이치가 있네? 근근근인데 쇼이치가 있네? 근근근은 안 무서운데 쇼이치가 있네?
가볍게. 흐름을 따라 시원한가?
나는 그냥 살기만 해서 뒤에서 쏘르고 있으면 이득이거든. 아니고.
섭리의 바람. 흩날려라. 이건 어때?
내 잘못은 아닌 듯? 네 판 연속 딜 일 등 중입니다. 유기할 거냐고? 아니 근데 그거는 더 해봐야 돼.
사람은
이 어느 순간 깨달음을 얻는 순간 재밌어질 수도 있어서. 너무 슴슴해서 당장은 막 길게 보고 하지, 하는 건 아니고 그냥, 그냥 하는 중.
지름길은 있어도 쉬운 길은 없지. 이 거적대기도
이 타격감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. 성능과 별개로.
기분이 좋진 않네. 곳으로 가셨길. 놀라지
이제 끝이.
시원한가?
헤이!
등장.
되지. 안 되지.
아, 저기에서 스킬 써야 되는 거 자꾸 까먹어.
제 마음이에요.
공수라는
여기까지.
민물이
조만간 큰 파도가 오겠어. 등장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사출이야? 미안하다.
몰아쳐라. 섭리의 바람.
실험실 외계인 유키 마냥 사기인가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땠는데? 방금 이 드리블.
섭리의 바람. 흩날려라. 가볍.
아, 이거 Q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든데?
다들 진정 좀 하라고.
내가 못 맞추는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등장. 시원한가? 흙으로 돌아가라.
맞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화이팅! 잡으면 사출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만물엔 각자 역할이 있는 법.
아니, 우리가 두 팀 보내버렸네.
등장.
별로 안 세 보이는데 왜 까불지? 아니네. 쪼까 세네.
섭리의 바람.
할 만큼 하긴 했어. 알지? 뭔 말인지.
가볼까? 충분합니다. 조화와 상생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나 저 유민 당연히 죽을 줄 알고 안
이게 바로 진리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때렸는데, 아니 저 유민이 끈덕지게 살아가지고 좀 변수 있었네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유민이 빨리 스킬 쓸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등장.
누군가
무엇을 믿을진 섭리의
이쁘게 바꿔라.
어딜 가는
한심하게
아닌 것 같아. 그만하자. 큰일 날 뻔했다.
여긴 모기가 없어서 다행이야. 에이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, 나 노블이야! 아니, 나 블링크 어디 갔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못 이긴다 이거는. 튀자. 돈 많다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숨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아, 뭔데 얘들은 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 우리 왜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나 밥이 없어.
집중.
이리로 나가야 돼.
여긴 아무도 없고. 잠시.
안식의 시간이니라.
야, 여기 보여지면 안 되는데.
재롱이라도 부려보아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기서 <laughs> 나 안절부절 하다 보면은 애들이 속아서 오지 않겠어요? 이렇게 막 숨는 척, 도망치는 척. 진짜 완벽한 연기였다.
만날 것이다.
터미네이터.
그래, 어떤 소리를
그냥 좁은 길목으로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물고 늘어져!
터미네이터.
좋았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음, 좀 쉬어볼까?
뭐 둘 다 잘했다. 근데 마지막에 애들이 따라오는 과정에서 아니 내 딜이 그 Q 딜이 세긴 하네. 다섯 판 연속 딜 일 등 중 증명 중이잖아.
아무도 없군. 어디 불이라도 났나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내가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만든 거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
어, 미안하다. 아니, 미안한 것까진 아닌데 안 막아줬네. 내가 절대 운석 쓰려고 밀쳐낸 거 아니야?
잘 곳이 마땅치 않을 땐 파출소에서 자기도 했어.
나 운석 안 써.
이런 데서 온 강력을 얻어먹으면 좋을 텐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순간을 남기자.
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힘들어 맞추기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폭풍 섭리의 바람자에게 맡겨 좋은 풍경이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잘 들어줄게. 상극과 상생.
했습니다.
등장. 이건 어때?
어우씨, 왜 이렇게 맞추기 힘드니.
조화와 상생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질 뻔했잖아.
이게 바로 진리지.
내가 못 맞추는 게 아니고 스킬이 좀 얇아.
전장을 지배하고
어, 구조적으로 맞추기 힘드네. 다들 오해를 하고 있어. 어.
항구라. 다음엔 어디로 떠나볼까?
<laughs> 어휴, 야.
섭리의 바람.
이게 맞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연기로 가득 찼는데 관리하는 사람은 없나?
근데 자리 먼저 먹힌 건 크다. 저 조합 상대로. 레온이라서 좁은 길에.
섭리의 바람. 시원한가?
잠깐이면
섭리의
잠깐이면
시원한가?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아니 뭐 이렇게 어, 왜 이렇게 많이 깔아놔 트랩을. 여기서 트랩 밟아서 또 죽어버릴 뻔했네.
생존자가
날아가 버렸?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좀 쉬어볼까?
내 딜량을 이기다니. 너가 처음이야.
가볍.
아니 저 flare gun은 저기 사람 따라다니는 초월 상자죠. 아 저기 뜨네? 안 보이는 줄? 아니 여기엔 안 뜨고 미니맵에만 뜨네?
학창시절?
이거 보여주면서 가는 거 맞나?
나쁘지 않았지.
쇼이치 있는데?
잠시만요. 시간이
조화의 바람.
너 뭐하는?
시원한가?
목이 충분.
기류를 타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아야야 그게 무슨 플레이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가볼까?
꽤 아플 테니.
아야가 정신 차렸네 이제? 앞대시 안 하네?
바로
하나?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어, 잠깐만. 큰일 날 뻔했다. 헤이즈 눌렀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무기 교체. 시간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야 정신 차린 줄 알았는데 아직 정신 덜 차렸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용감하네.
이건 어때?
쇼이치가 너무 센데요? 템이 좋은데 너무. 쇼이치 억제력이 이거 괜찮나?
무기는 충분해.
아니 왼쪽으로 혼자 돈 거 봤는데 아니 난 이렇게 들어올 줄 몰랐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 이거 일반이 좀 용감한 친구들이 많네.
느긋하게 산책이라도 하고 싶은데.
원딜을 근딜처럼.
이 개월에 방송 두 번 키는 사람 코구독했음을 알립니다.
무서운 점은 이래도 쇼이치 상대로 질 수도 있다는 거임. 쇼이치 억제가 진짜 전혀 안 되는 조합이라.
채! 가볍게. 길이를
이런 것.
길이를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시원토가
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누군간 죽어야 돼, 저 쇼이치한테. 궁 깔고 갔잖아.
무슨지 모르겠지만 흐름을 따라 섭리의 바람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빨리 나가야겠어.
<laughs>
시원한가? 흩날려라. 운산! 자유롭게.
다음.
시원한가?
꽤
길이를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시원한가? 노란색깔. 시원한가?
터미네이트.
뭐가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만든 거지? 조화와 상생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 바로 진리지.
누군가가 연...
아니 근딜 상대로 정신만 차리면 죽을 수가 없는데?
좀 쉬어볼까?
라우라요 두부.
배식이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유튜브. 크.
오늘은 이쯤 할까? 음.